사랑합니다. 과학 강사 양호원입니다. 화학식량과 몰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요. 여기 보니까 원자량 나오네요. 원래는 고등학교 2학년 강의를 하려고 했는데 고등학교 1학년 이야기도 잠깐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가 이제 몇 가지 배웠는데요. 일단 요거 주기율표 쓸 줄 아셔야 돼요. 수엘리베 붕탄질산 풀레 남아규인화 염화칼카 해가지고 1번 수소부터 헬륨은 나중에 쓰시고요. 리베 붕탄 질산 풀레 운 위에 헬륨 써주시고요. 나마알 규인황 염아 칼카. 예. 여기는 이제 풀염부아까지 할로젠 외워주시면 좋고요. 얘들이 1족, 1족, 2족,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같은 족은 성질이 같습니다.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요. 18족 비활성 기체까지. 요게 요렇게 왼쪽에 1족, 2족 하고요. 예, 오른쪽에 13족에서 18족까지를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잘라서 붙인 겁니다. 그리고 얘가 1주기 가로줄이요. 가로줄이 같으면 전자 껍질 수가 같습니다. 3주기, 4주기, 18족이랑 7주기까지 있습니다. 원자 번호 써볼까요? 원자 번호 보통 이제 왼쪽 아래에다 쓰는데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 7, 8, 9, 10, 10, 19번, 20번까지 원자 번호입니다. 요 원자 번호는 모즐리가 엑스레이를 활용해 가지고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 수를 알게 됐습니다. 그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이고요. 여기에 이제 숫자가 들어가죠. 요거는 이제 질량수 되겠습니다. 질량수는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의 합을 질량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산소가 원자 번호 8번, 양성자 수가 8개, 원자핵에 양성자 8개 있고요. 그리고 질량수가 보통은 16, 그러니까 중성자도 8개 있는 거죠. 양성자를 P라고 해보죠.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통합과학에서 했던 내용들입니다. 중성자를 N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양성자 하나 있고요. 양성자 하나 있고, 양성자 하나 있고, 중성자 하나와 중성자 두 개가 있다라고 해보죠. 요거 이제 전자 하나씩 있으면 원자고 전자가 없으면 원자 핵들인데요. 양성자 하나니까 1번입니다. 1번이면 수소죠. 양성자 하나니까 1번입니다. 1번이면 수소고요. 양성자 하나니까 1번입니다. 1번이면 수소이고요. 이렇게 원자 번호, 원자 핵에 있는 양성자 수를 나타냈고요. 질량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성자 수와 중성자 수의 합인데요. 1이 되겠네요. 질량수 2, 질량수가 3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은 양성자예요. 수소는. 그러니까 수소 원자핵은 양성자입니다. 거의 대부분 그래요. 근데 아주 일부가 분명 수소인데 그 질량이 두 배인 애가 있더군요. 좀 무거워요. 갑옷도 경갑, 중갑, 장비도 무거운 장비는 중장비 그러죠. 네, 중수소 원자핵이 있더군요. 근데 여기까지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질량수가 3인 무거운 수소 원자핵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삼중수소 원자핵, 요런 애들을 동위원소, 성질은 같은데 질량이 다른 요런 애들을 동위원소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원자 번호하고 질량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좀 볼까요? 나와 있는 거니까 풀어보죠. 라부아제가 1772년에 발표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질량 같다. 이게 뭘까요? 질량 보존 법칙이 되겠죠. 프루스트가 일정 성분비 법칙을 발표했습니다. 화합물을 구성하는 성분 원소 사이에는 항상 일정한 질량비가 성립한다. 요거를 질량 보존 법칙하고 일정 성분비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돌턴의 원자설이 나왔고요. 돌턴의 원자설로 기체 반응 법칙을 설명을 못했어요. 그래서 돌턴의 원자설에 위배되지 않고 기체 반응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보가드로가 같은 부피에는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다. 분자 개념을 도입하면서 아보가드로 법칙을 제안을 하게 됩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아, 요건 이제 몰농도 때문에 나왔구나. 중학교 2학년 때 물질의 특성이었습니다. 한 물질이 다른 물질에 녹아 고르게 섞이는 현상을 용해라고 이렇게 할까요? 소금을 물에 녹여서 소금물을 만듭니다. 용지를 물에 용매에 녹여서 용해시켜서 소금물, 균일 혼합물, 용액을 만듭니다. 그럼 되겠네요. 용지를 용매에 용해시켜서 용액을 만듭니다. 예, 중학교 내용 간단하게 보았고요. 그리고 예, 질량수 했고 원자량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죠. 원자량. 이게 원자 한 개의 실제 질량이 너무 작은 거예요. 원자 한 개의 실제 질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뭐 0.000000000000001, 2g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숫자가 너무 길어지니까. 그래서 좀 상대적인 숫자가 좀 필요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원자량이라는 단위가 만들어졌는데요. 질량수가 12인, 원자 번호는 6번이죠. 그러니까 양성자 6개, 중성자 6개, 질량수가 12입니다. 질량수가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한 거예요. 그래서 탄소 원자보다 2배 무거운 원자는 원자량이 24인 거고, 탄소 원자보다 반절 정도 질량이면 6인 거고요. 질량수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하는 기준에 대한 상대적인 질량, 이게 원자량입니다. 단위가 없어요. 몇 그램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얘 탄소 원자 한 개 질량을 그냥 12라고 했으니까 상대적인 양, 비교되는 양입니다. 단위가 없습니다. 탄소 원자 한 개하고 얘를 12로 놨거든요. 원자량을. 수소 원자 12개가 질량이 같대요. 그러면 하나 질량은 1이 되겠습니다. 수소의 원자량은 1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질량수에 비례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질량수에. 수소는 거의 대부분 질량수가 1입니다. 탄소 원자 4개 질량과 4개 합이면 48인가요? 산소 원자 3개가 48이래요. 그럼 산소 원자 하나가 16이면 되겠습니다. 아, 탄소 원자량을 12로 하면 산소 원자량은 16이군요. 원자량은 질량수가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정하고 거기에 따른 상대적인 질량, 단위가 없는 값, 이게 원자량이 되겠습니다. 왜 원자량을 쓰냐면요. 질량이 매우 작아서 실제 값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불편해서요. 그래서 원자량을 쓰고 있습니다. 보면 수소 빼고는 거의 두 배씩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소가 1번, 탄소 6번, 질소 7번, 산소 8번, 나트륨 11번 뭐 이렇게 되는데, 뭐 탄소, 질소, 산소가 많이 나옵니다. 수소는 원자량 1이고요. 탄소 12, 질소 14, 산소 원자량은 16. 뭐 나트륨이나 염소 이런 건 아니잖아요. 예, 줍니다. 문제에서 주어지니까 그렇게 굳이 외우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수소 1인 것만 좀 외워주시고 수엘리베 붕탄질산 플레 남할 귀나 염화칼카 1번에서 20번까지 외워주시면 돼요. 분자량 보겠습니다. 원자량이 질량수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정한 여기 상대적 질량, 이게 원자량이었고요. 분자량은 분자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입니다. 그게 분자량이에요. 예를 들어서 수소 원자량이 1이고 수소 원자량이 1이고 산소 원자량이 16인데 물은 H2O죠. 수소 원자 둘에 산소 원자 하나. 그러면 물 분자량은 18이 됩니다. 분자는 이제 비금속 원소들이 결합한 거, 공유결합해서 분자를 형성하죠. 분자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 원자들의 종류와 수가, 산소 원자 몇 개, 수소 원자 몇 개가 딱 정해져 있는 게 분자예요. 그리고 화학식량입니다. 잠깐 좀 이야기를 해보면, 사실 화학식이라는 거는요, 원소 기호와 숫자로 나타내는 모든 식을 다 싹 다 그냥 화학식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뭐 분자식도 있고요, 실험식도 있고요, 구조식도 있고요, 시성식도 있고요, 전자점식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분자식도 화학식이고 구조식도 화학식이고 실험식도 화학식이에요. 그냥 싹 다 화학식입니다. 남자도 사람이고 여자도 사람이고, 화학식은 그냥 싹 다 화학식이에요. 자, 분자들은 분자식으로 나타냅니다. 비금속 원소들 공유결합해가지고 만들어진 거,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수가 딱 정해진 거 분자식으로 나타내고요. 실험식은 간단한 정수비를 실험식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나트륨을 좀 띄었거든요. 근데 나트륨 이온이 35억 개 있더군요. 염화이온도 35억 개 있어요. 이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그때그때 다르니까 약분을 해줍니다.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그러면 NaCl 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칼슘 이온이 10억 개 있고요. 염화이온이 20억 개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CaCl2 이렇게 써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실험식이에요. 실험식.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실험식이라고 안 하고 그냥 NaCl, CaCl 이렇게 이온 결합한 애들 있죠. 얘들 화학식이라고 합니다. 분자식도 화학식인데 그냥 분자식은 분자식이라고 하고 실험식은 그냥 화학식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렇게 이제 NaCl 금속 비금속 이온 결합했죠. 화학식 NaCl을 화학식이라고 하죠. 이런 것도 그 화학식을 구성하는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 요걸 화학식량이라고 해요. 원자량만 알면 되겠네요. 분자식이 있으면 그 분자식을 구성하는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이 분자량이고, 화학식이 있으면 화학식을 구성하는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이 화학식량이고요. 네, 원자량, 분자량, 화학식량에 대해서 했습니다. 뭐 다른 것들도 있긴 합니다. 평균 원자량, 그러니까 이제 그 동위원소들이 있으니까요. 그 동위원소들을 고려해서 동위원소들이 질량수 1짜리가 질량수 2짜리가 질량수 3짜리가 각 몇 퍼센트인지 계산해서 평균적인 원자량은 얼마인지 확인하는 거고요. 수소 원자 질량이 실제로는 1.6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4승 그램이라고 하더군요. 아우, 예.
작네요. 자, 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몰. 그러니까 이게 막 10의 마이너스 24승 그램 이러니까요. 이게 너무 작잖아요. 예를 들어서 쌀집 가가지고 아저씨 쌀 62억 3672만 5674톨 주세요 하면 싸대기 때릴지도 몰라요. 쌀 한 가마 주세요. 쌀 두 가마 주세요. 이게 너무 양이 많으니까 묶음 단위로 우리가 세고 있습니다. 이 원자나 분자, 이온도 너무 질량이 작으니까, 너무 크기가 작으니까 얘네들도 쌀 한 가마, 쌀 두 가마 이런 식으로 묶음 단위로 나타내는데요. 그 쌀 한 가마 대신 원자 1몰, 분자 2몰 이렇게 한 가마, 두 가마 대신 한 몰, 두 몰, 1몰, 2몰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쌀가마하고 비슷한 묶음 단위예요. 1몰은요. 1몰은 원자 1몰은 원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분자 1몰은 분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이온 1몰은 이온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입니다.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는 아보가드로 수, number of Avogadro NA라고도 표현합니다. 예, 아보가드로 수예요. 이 아보가드로 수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요. 그 아보가드로 법칙이 아까 전 시간에 이야기했죠. 모든 기체는 온도가 압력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런 상태에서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같은 부피에 같은 분자수를 갖는다 라고 했어요. 같은 부피에 <clears throat> 같은 분자수를 갖는다. 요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아보가드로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이라는 말은 안 배우는데요. 요 단어는 안 배우는데 모든 기체는 같은 온도, 같은 압력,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 같은 부피와 같은 분자수를 갖는다. 요 말은 아보가드로 법칙 내용은 배웁니다. 화원에서는요, 모든 기체는 섭씨 0도 1기압 1ATM, 1 atmosphere 1기압에서 22.4리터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분자수를 갖는다. 요건 이제 화원에서 숫자만 들어가요. 중학교 때 배웠던 거에 모든 기체는 섭씨 0도 1기압일 때 22.4리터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분자가 포함된다. 예. 그래서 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를 한 묶음 1몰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원자 1몰은 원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분자 1몰은 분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이고요. 이게 몇 몰인가, 이렇게 양이 얼마인가, 물질의 양을 구하시오, 즉 몰을 구하시오, 몇 가마인지를 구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몰의 질량인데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질량은요, 화학식량 뒤에 그램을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원자 1몰의 질량은, 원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질량은 원자량에다 그램을 붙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탄소 원자량이 10이죠. 탄소 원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질량이 12g이에요. 그럼 탄소 원자 한 개의 질량은요? 탄소 원자 한 개의 질량은 6.02 곱하기 10의 23승분의 12g이 되겠죠. 분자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의 질량은 분자량에다가 그램을 붙이면 됩니다. 물의 분자량이 18이죠. 물 분자 1몰의 질량은 18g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온결합 물질도요, 화학식량에다 그램 붙이시면 돼요. 염화나트륨 화학식량이 58.5인데 염화나트륨 6.02 곱하기 10의 23승 개의 질량은 58.5g이 됩니다. 자, 이 1몰의 질량을 그냥 간단하게 뭐라고 하냐면 몰 질량이라 그래요. 1몰의 질량. 1몰마다 몇 그램이지? 그램 per 몰, per per 뭐뭐마다 per 몰, 1몰마다 몇 그램인가? 몰 질량의 단위는 그램 per 몰입니다. 물질의 양 몇 몰이냐? 이거는요, 그 물질의 질량을 1몰의 질량으로 나눠주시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이 54g 있거든요. 근데 몰 질량, 물 분자 1몰의 질량, 물 분자 6.06 곱하기 10의 23승계의 질량이 18g이에요. 그러면 54g은 3몰이 되겠죠. 네. 아니면 몰은 화학식량분의 질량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예, 1몰의 부피, 기체 1몰의 부피가 섭씨 0도 1기압에서는 22.4리터이고요. 그러면 이제 섭씨 0도 1기압에서 기체 부피를 안다면 22.4리터로 나누면 몇 몰인지 기체 물질의 양을 알 수 있습니다. 요게 아보가드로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부피가 같다면 부피가 다 22.4리터예요. 그러면 수소 분자든 산소 분자든 이산화탄소 분자든 암모니아 분자든 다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의 분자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아보가드로 법칙이죠. 그럼 요런 식이 나와요. 몰수를, 물질의 양을 몇 몰인지를 어떻게 구하냐면 전체 입자 수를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로 나누든가 전체 질량을 1몰의 질량으로 나누든가 그리고 기체 부피를 20.4리터로 섭씨 0도 1기압일 때는 1몰의 부피로 나누든가 하면 물질의 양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단원에서는 결국 이 이야기인데요.
화학 반응식을 써야 돼요. 일단 양쪽 관계 파트에서는 화학 반응식을 써야 됩니다. 화학 반응식을 써서 분자수의 비가 곧 몰비거든요. 그래서 분자수의 비, 몰비를 알아냅니다. 그러니까 뭐 입자수를 주고 기체 부피를 물어보는 거죠. 그럼 거기에서 몰비, 화학 반응식을 써요. 거기서 기체 부피를 알아낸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체 부피를 주고 질량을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몰비를 알아내서 질량을 계산한다라든지, 뭐 어쨌든 몰비를 알아야 돼요. 즉 화학 반응식을 구하는 것, 이게 가장 처음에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개념 확인 문제 간단하게 좀 풀어볼까요? 예. 질량수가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하고 이걸 기준으로 해서 나타난 원자들의 상대적인 질량은 원자량이고요. 분자의 상대적인 질량입니다. 뭐 분자의 상대적인 질량이면 원자량의 합, 분자량이겠죠. 물질의 화학식을 이루는 각 원자들의 화학식을 이루는 원자량의 합, 화학식량입니다. 그리고 원자, 분자, 이온 등과 같이 매우 작은 입자의 양을 나타낸 묶음 단위 몰이요. 뭐 몰이라고도 쓰고 mol이라고도 씁니다. 1몰에 들어있는 입자수는 이거 뭐지? 6.02 곱하기 10의 23승계거든요. 아, 6.02 곱하기 10의 23승이 뭐냐고요? 아보가드로 수. Number of Avogadro. 1몰의 질량. 1몰의 질량은 우리가 몰 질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도 압력이 같을 때, 일정할 때, 유지되고 있을 때 모든 기체는 같은 부피 속에 같은 수의 분자가 들어있다라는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입니다. 아보가드로 법칙. 그리고 기체 1몰의 부피요. 섭씨 0도 1기압이라면, 섭씨 0도 1기압이라면 기체 1몰은 22.4리터입니다. 자, 물질의 양을 어떻게 알아낼 거냐? 입자수를 알고 있다. 입자수를 알고 있으면, 몇 개인지를 알고 있으면 1몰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니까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로 나누면 물질의 양 몇 가마인지 몇 몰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질량을 알고 있다면 1몰의 질량, 즉 몰 질량으로 나누면 몇 몰인지를 알 수 있고요. 기체 부피를 안다면 섭씨 0도 1기압일 때는 22.4리터가 1몰의 부피니까 22.4리터로 나누시면 몇 몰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 개념 확인 문제 간단하게 좀 풀어보죠. OX 퀴즈네요. 원자량, 분자량, 화학식량에 대한 OX 퀴즈입니다. 원자량은 질량수가 12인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로 정하고 나타낸 상대적인 질량 X이고요. 분자량은 분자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들의 원자량의 합이고요. 염화나트륨의 화학식량은 나트륨 원자랑 염소 원자의 원자량의 합이고요. 원자량, 분자량, 화학식량의 단위는 모두 없습니다. 예.
원자량, 분자량, 화학식량은 이 상대적인 값, 원자량, 그 탄소 원자량은 그냥 12로 한 상대적인 값이기 때문에 단위가 없습니다. 그냥 숫자로만 나타냅니다. 몰 질량은 단위가 있어요. 1몰의 질량이니까 그램 per 몰이라고. 화학식량을 구해보죠. 뭐 분자량이든 실험식량이든 다 이온식량이든 다 화학식량입니다. 수소 원자량이 1이죠. 그럼 수소 분자량은 1, 1의 합 2가 되겠네요. 탄소 원자량이 12, 6번이니까 수소 원자량이 1 이래요. 그러면 12에 1, 4개 더하면 16이겠죠. 이산화탄소 분자량입니다. 탄소 원자량이 12이고요. 산소 원자량이 16입니다. 다 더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32에다 12를 더하면 분자량 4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탄산칼슘이요. 칼슘 원자량이 40이고요. 탄소 원자량이 12, 그리고 산소 원자량이 16인데 3개가 있네요. 그러면 3, 3, 3, 6, 18, 48에다가 60에다 100이 되겠습니다. 탄산칼슘의 화학식량은 100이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3번. 예, 3번 보겠습니다. 몰에 대한 양에 대한 설명 OX 퀴즈인데요. 그 분자 1몰은 분자를 이루는 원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가 아니라 분자 6.02 곱하기 10의 23승계가 분자 1몰입니다. 그리고 물의 몰 질량은, 물의 분자량이 1, 1, 16, 분자량이 18이거든요. 그럼 1몰의 질량은 18g입니다. 그리고 기체 1몰의 부피는 항상 22.4리터는 아니지요. 섭씨 0도 1기압에서 22.4리터입니다. 그리고 섭씨 0도 1기압에서 메테인 기체 11.2리터, 섭씨 0도 1기압에서 1몰의 부피는요 22.4리터인데요. 11.2리터면 반절이네요. 2분의 1몰 되겠습니다. 분자의 양은 2분의 1몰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1몰의 개수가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이거든요. 그럼 분자수는 얼마가 될까요? 반절하면 되겠죠. 3.01 곱하기 10의 23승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번입니다.
섭씨 0도 1기압에서요. 몇 가지 기체의 양을 나타낸 것입니다. 뭐 간단한 거 써보라는데요. 질소 볼까요? 분자량이 28인데 22.4리터예요. 1몰이네요. 1몰. 28g이겠죠. 예. 분자량이 32인데요. 11.2리터. 2분의 1몰이죠. 1몰이면 32g이었을 텐데 2분의 1몰이니까 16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페인 분자량을 모르네요. 근데 0.25몰이래요. 4분의 1몰. 질량이 11g. 4분의 1몰이 11g이네요. 그러면 1몰의 질량은 44g. 분자량은 44 되겠고요. 분자량이 44인데 4분의 1몰. 1몰이 22.4리터, 2분의 1몰이 11.2리터, 4분의 1몰이면 여기 또 반띵을 해주면 5.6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물질의 양에서요, 0.25몰보다는 4분의 1몰이 저는 더 계산할 때 편했어요. 분수로 하는 게 더 편하더군요. 예, 과학에서는 소수점을 좋아하는데 우리 화원에서는 양적 관계할 때는 분수가 좀 더 편합니다. 질량이 몇 그램인지 구하라고 나왔습니다. 수소원자 1몰이 포함된 물 분자. 아이고, 잠시만요. 조금 뭘 좀 썼으면 해서요. 어디 보자. 물 분자 볼까요? 물 분자. 물 분자, 예, 물 분자. 물 분자 한 개가 있어요. 물 분자 한 개에는 수소 원자가 두 개 있거든요. 그럼 수소 원자 2몰이 있는 경우는 물 분자가 1몰이겠네요. 그럼 수소 원자가 1몰이 있는 경우는 물 분자가 2분의 1몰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물 분자 2분의 1몰의 질량인데요. 분자량이 1, 1, 각 원자량이 수소 원자가 원자량이 1, 산소 원자가 16이니까 분자량이 18이거든요. 그러면 2분의 1몰이면은 18g의 반절인 9g이 되겠네요. 네, 1번의 답은 9g이었고요. 2번입니다. 수소 분자 5몰. 수소 원자량이 1이거든요. 그럼 분자량은 2가 되겠네요. 1몰이면 2g, 5몰이면 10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섭씨 0도 1기압에서 5.6리터, 5.6리터, 22.4리터가 1몰이니까요. 11.2리터, 5.6리터, 4분의 1몰이네요.
4분의 1몰. 그러면 산소 원자량이 16이거든요. 또 16이면 분자량은 32가 돼요. 산소 분자 1몰의 질량이 32g, 4분의 1몰의 질량은 8g일까요? 제가 문제 풀다 틀린 경우가 많아서, 예, 만약 틀렸으면 너무 심하게 <laughs> 욕은 하지 <laughs> 말아주세요. 예, 뭐 틀릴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잠깐만, 갑자기 불안해지네요. 다시 좀 볼까요? 9g, 10g, 8g. 예, 뭐 맞아요. 뭐, 예, 설마 이렇게 간단한 계산에서 틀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 암모니아 분자 12.04. 1몰은요, 6.02 곱하기 10의 23승계이거든요. 그러면 12.04 곱하기 10의 23승계이면 2배죠. 이거 2몰이네요. 2몰. 2몰. 자, 암모니아 7번이거든요. 원자량이 14. 요거 1인데 3개 있죠, 수소가. 그럼 17. 분자량이 17입니다. 1몰이면 17g이고요. 2몰이면은 34g이고요. 자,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탄소 6번 원자량 12, 산소 8번 원자량 16짜리가 2개. 그럼 분자량이 44인데요. 0.25몰이면 4분의 1몰이죠. 분자량 44, 1몰이면 44g인데 4분의 1몰이면 11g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9g, 10g, 8g, 34g, 11g. 예. 쉬운 문제인데 제가 너무 자주 틀려가지고 좀 바짝 긴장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쉴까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